친구로 6년, 연인으로 6개월. 우리는 남들보다 특별한 사이다. 우린 시작도 남달랐고 사소한 추억들마저 특별하다. 재훈아, 너에 대한 내 마음처럼 너도 나를 소중하다고 느꼈으면 좋겠어. 넥타이를 두고 가면 어떡해. 그러게, 누가 그렇게 술을 마시래? 나 도착했어. 어, 5분 있다가 내려와. 응. 너무 구겨졌나? 네가 너무 좋아서 우리 사이가 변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. 막상 여기에 와보니 너는 좀 달라진 것 같아. 아, 나 건물 밖이야. 나 여기서 기다릴게. 너에게 부끄러운 사람이 되고 싶지 않은데. 옷도 좀 제대로 입고 올걸. 네 회사에 와보니 나도 모르게 초라해져. 너무 구겨졌나? 아, 네.
여기 있었구나.
그리고 이것도. 잘 어울리네. 앞으로 이런 것만 하고 다녀?
왜 그래?
뭐야?
뭐가?
이거 네 거잖아. 이거 왜 제가 가지고 있어?
너 어제 하린이랑 같이 있었어?
어제 회식한다 그랬잖아. 회식 때 두고 왔었어.
너 쟤랑 같은 팀 아니잖아. 마주칠 일 없다며.
어제는 상황이 좀 복잡했어. 상황이.
그럼 나한테 얘기를 했어야지.
지수야, 내 얘기 좀 들어봐. 어?
요즘 들어 우리 예전 같지 않은 거 알고 있었어. 넌 또 나 혼자 착각한다고 하겠지. 정말 단순한 나만의 착각일까? 우리 사이는 여전한 걸까?
어제는 내가 말 못해서 미안해. 근데 회사 일을 하나하나 다 얘기할 순 없잖아.
야, 걔랑 같이 만나는 게 회사 일이야?
우리 다른 데 가서 얘기하자.
여기서 얘기해.
지수야, 제발. 나 여기 회사 앞이야.
지금 그런 상황에서도 넌 그런 게 중요해?
왜 그래 진짜. 억지 부리지 말고 가자.
너 어제 회식한 건 맞아? 내가 알고 싶은 건 어젯밤 일이 아니야. 내가 정말 알고 싶은 건 나에 대한 너의 진심이야.
그런 거 아니야. 네가 오해하고 있는 거야.
그런 게 뭔데? 내가 뭘 오해하는 건데?
이 모든 것들이 정말 단순한 내 오해인 걸까?
우와, 여기 새로 생겼다.
우리 그때 여기 왔었잖아. 치즈케이크 먹고.
나 여기 처음 보는데?
뭐래, 여기 같이 먹었어 우리.
나 치즈케이크 안 좋아해.
잘 생각해봐. 착각하는 거 아니야?
여전히 하린이와의 추억을 잊지 못하는 너.
네 마음속에 있는 사람은 하린이가 아니라
자, 하린이.
정말 나일까?
넌 그저 하린이를 잊기 위해 날 만난 건 아닐까?
지수야, 네가 무슨 생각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제 진짜 아무 일도 없었어. 회식은 진짜로 있었는데 갑자기 취소됐어. 나는 인턴이라서 오지 말래.
나랑 한 약속은?
그건 미안해. 깜빡했어.
깜빡하고 하린이 만났어?
그런 거 아니야. 그냥 야근하다가 하린이도 있길래 그냥 같이 밥 먹었어.
그래서 새벽에 들어왔어? 왜 거짓말을 해?
거짓말 아니야. 우리 진짜 어제 아무 일도 없었어.
어? 우리?
아, 진짜 왜 그 뜻 아니잖아. 왜 자꾸 말꼬리를 잡아? 대체 뭐가 궁금해서 그러는데? 내가 걔랑 잠이라도 잤을까 봐 그래? 걔가 나 일 도와주고 그래서 그냥 같이 밥 먹고 간단하게 술 한잔 했어.
걔가 니를 왜 도와줘? 왜 같이 술을 마시고?
그럼 네가 도와줄래? 나 이제 들어가야 돼.
그래, 들어가. 너한테 그렇게 중요한 회사 빨리 들어가라고.
연락할게.
이제 알겠어. 난 너에게 아무런 의미도 아니란 걸.
그만하고 싶어. 여전히 지워지지 않는 하린이의 흔적들. 모든 걸 내 오해라고 탓하는 너의 모습들. 지쳤어. 너에게 난 어떤 존재일까 고민하는 것도, 너에게 소중한 사람은 하린이 아니고 정말 나일까 의심하는 것도, 그 끝에 작아진 내 모습을 보게 되는 것도 다 그만둘래. 너랑 그만하고 싶어. 친구로 6년, 연인으로 6개월. 길고 길었던 우리 사이는 단 한순간에 끝났다.